점수 잡는 Hackers.
마저 가면 other two cities that have, 이것도 아마 almost를 잘못 쓴 것 같아요. 스펠링 실수도 꽤 몇 개 나와요. Almost the same number are Adelaide하고 뭐 수치 and Melbourne하고 수치. 또 이제 괄호를 열어도 되죠. 이런 곳에다가 컴마 대신에 그냥 괄호로 여러분이 이렇게 해도 되고. 어찌 됐든 오류가 있었죠. 일단 almost 스펠링이고 아마도 여기서 의도한 건 방금 말한 거 말고 다른 두 도시인데 어떤 도시냐면 관계절도 잘 아는 학생인 것 같아요. They have almost the same number. 그러니까 같은 숫자를 거의 가진 그 두 도시가 애들레이드와 멜번 그냥 입니다 라고 했고 아까 말했듯이 시제를 여러분이 과거로 통일시켜 주고 싶다. 그러면은 were 해도 된다는 거죠. 전반적인 통일만 하시고 마저 갑니다. The lowest number is 45.5% of Sydney and the highest number is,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계속 가장 낮은 수치는 시드니의 이만큼이었고 가장 높은 수치는 뭐 호버트 이만큼이었다가 구체적으로 낮다는 게 뭐를 의미하는 건지 조금 더 내용 추가를 할 필요가 있죠. 하지만 문법이 틀리진 않았어요. 아까도 뭐 Brisbane has 뭐 숫자 percentage 이렇게 한 것도 문법이 틀린 건 아니잖아요. 단지 내용 전달이 좀 명확하지 않은 거지. 마저 가면 the last option of the survey shows the percentage of city residents that went to a cafe or coffee. Cafe for coffee or tea in last 4 weeks. 계속 차트를 베끼고 있는데 조금 이제 세 번째로 똑같은 문장 구조이고 in Sydney 마찬가지예요. 쉼표를 해야죠. 아니면은 또 여기는 이제 요게 전치사구니까 쉼표. People went to a cafe for coffee or tea in last 4 weeks. 61% of city residents. 당연히 이렇게 갑자기 숫자가 나올 수 없죠. 여러분이 봐도 좀 이렇게 매끄럽게 읽기가 힘들고 오류가 조금 보이고 어떻게 고쳐줄 수는 없다 하더라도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밑줄이라도 좀 표시를 했었어야 돼요. 또 여러분이 고친 거랑 계속 비교를 해보세요. 예상했던 거. 저는 계속 이 문장은 지우고 있어요. 그냥 왜냐면 너무 갑자기 이렇게 문장을 시작하는 것 좀 갑작스럽고 구체적으로 무슨 내용인지 전달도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바꿨어요. 61%가 여기다 이제 주어로 가는 거죠. 전치사구를 빼버리게. 그래서 고쳐주기 나름이긴 한데 이제 제 건 제 것대로 참고하시고 아, 저렇게 고칠 수도 있구나를 감안해서 여러분 거랑 비교를 해보세요. 61% of city residents in Sydney went to a cafe for coffee or tea in the last 4 weeks에서 끝난 거죠. 여기 부분은 저 앞으로 챙겨서 썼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낮게 문장을 고쳐줄 수도 있었겠다가 여러분이 지금 참고해야 되는 부분이죠.
그래서 뭐 고치는 거에 답은 없지만 일단 이 친구 거보다는 좀 낫게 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니까 굳이 살릴 수 없는 불필요한 문장은 빼버리고 이렇게 좀 마무리가 된 걸로 메모하시고 뭐 크게 이해 안 되는 부분은 없죠. 계속 같은 실수 계속하고 있는 친구고 그다음에 내용 전달이 불명확한 게 가장 좀 단점이고, 하지만 또 이제 칭찬을 하자면 뭐 사실적인 내용을 잘 나열하고 있긴 해요. 그렇죠? 나열을 하고 있어서 그렇지. 그 다음 문장, In Brisbane, citizens went to a cafe for coffee or tea. Coffee or tea in the last 4 weeks 한 다음에 또 이렇게 전치사구 없이 숫자를 넣었나 봐요. 그 점 좀 확인하시고 이렇게 이어갑니다. In Brisbane 한 다음에 다 빼버렸어요. 그냥 this figure was 55.4% 아니면 is로 여러분이 시제는 원하는 대로 통일하라고 했죠. 저는 지금 주로 과거, 현재로 뭐 고쳐주고 있지만 여기에 맞게 고쳐주고 있죠, 전 사실. 이어서 가면 the lowest is Adelaide. 어법상 조금 다시 고쳐야 돼요. 그래서 Adelaide shows the lowest figure in this category at only 49.9% of city residents. 그래서 문법을 맞게 고쳐주고 있긴 하지만 이제 자꾸 한 개의 항목씩 이렇게 나열만 하는 게 이제 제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죠. 그래서 이제 한 문장에 두세 개를 쓴다는 거. 뭐 A 도시보단 B 도시에서 뭔가를 더 많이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항목은 C 도시에서 이제 뭐 D 도시보다 더 높았다거나 그런 식의 내용이 나와야죠. 그 다음 문장 In Hobart, people went to a cafe for coffee or tea in the last 4 weeks. 또 계속 똑같은 문장이고 똑같은 실수예요. 보이죠? 또 수치를 또 전치사구 없이 이렇게 썼다는 거죠. The highest is Melbourne that shows. 마찬가지예요. 여기도 좀 아까랑 앞에랑 비슷하게 고치면 in Hobart this figure was 수치, 그 다음에 the highest figure in this category is Melbourne, which recorded 63.3%로 최대한 어법을 살렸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다른 학생 걸 고치면서 여러분도 영어도 공부하고 시험 팁도 얻고 그다음에 여러분이 남의 걸 교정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도 좀 체크하고 여러모로 되게 좀 중요한 지금 이게 수업인 거죠.